전자찌 톱 속에 여기 들어가는 부속, 여기 들어가는 부속. 제가 이거 테스트 한다고 찌를 맨날 이렇게 칼로 다 잘라버리니까 환장하겠습니다. 지금 엘이디 선이, 전기선이, 미세한 전기선이 이렇게 가서 있습니다. 여기에 배터리에 불을 켜면은 불이 이렇게 켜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켜지는 거 톱에다가 이렇게 넣어야 돼요. 톱에다 이렇게 넣으면은 들어가는 거 보이죠? 전기불 들어가는 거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 이렇게 해서 여기에 마지막에 요 부분,
现在都十一了，现在都十一 了，给什么呀？
요 부분에 본드칠해서 딱 붙여주는 거예요. 요 부분에 붙여주면은 불이 이렇게 들어와 있는 거예요.
那个东西那个那，
이렇게 들어와 있는 거.
自己做，
지금 그 전자찌, 엘이디 전자찌, 그러니까 광섬유 전자찌가 아니고 엘이디 전자찌는 전부 이렇게 돼 있습니다.
十来个岁吧， 我信我还要活 呢。
이렇게 이렇게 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선이 들어가서 직접 이쪽에서 불을 켜게, 이쪽에서 불을 켜게 되어 있습니다.
姐，我是人民党还好不要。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이게 지금 여기 까만 점 있는 저런 데가 전부 다 불 들어오는 위치예요. 이렇게 됐는 거를 여기서 이렇게 집어넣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집어넣고 이제 여기에 그 밑에 들어가는 칩 이렇게 이 속에 이렇게 집어넣는 건데, 이렇게 집어넣기 전에 이렇게 집어넣기 전에 아래 그 칩 부속, 요게 요게 칩이에요. 요게 여기에 이제 배터리도 들어가고 저거 하는 부속인데, 요거를 여기에다가 대고 이렇게 접합을 해야 돼요. 어, 스포트 용접인데 그냥 납땜이라고 하자고요. 여기를 이렇게 대고 스포트 용접을 하는 거. 이게 원래는 그냥 끼우게 돼 있었는데, 끼우는 게 그 끼워 놨으니까 어떤 충격에서 헐거워졌을 때 접촉 불량이 생기니까 아예 납땜을 하라고 했어요. 여기 스포트 용접으로 아예 납땜을 해라. 이거 뭐 다시 빼고 할 일 없잖아. 그러니까 납땜을 해버려라 이렇게. 그렇게 해서 여기는 완전히 납땜을 해서 여기에서 불량 발생되는 거를 제로로 제로화 시켰습니다. 그렇게 하는 거. 요 그러면은 이제 요렇게 갖다가 요렇게 요렇게 갖다 끼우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래쪽에다가 아래쪽에 배터리를 끼우면은 불이 들어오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어떤 거냐면은 지금 요렇게 돼 있는 거, 이렇게 돼 있는 거에 여기 이렇게 배터리를 여기다가 이렇게 딱 끼우면 불 들어오는 거 보이죠? 저렇게 불이 들어오는 거. 근데 지금 제가 그 보여드리기 쉽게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데, 어, 여기서는 저거하고는 방식이 틀려요. 여기에서 이 선에서, 선에서 위치마다 불이 밝혀져요. 이 선에서. 그래서 이거는 지금 까만 점들 있는 거, 까만 점들 있는 거, 저게 불 들어오는 위치예요. 까만 점들 있는 게 저기, 저기에서 불이 들어오는 위치, 불이 들어오는 색깔, 아래쪽 칩에서는 불이 색깔이 바뀌게 하는 거, 이런 걸 전부 다 어, 아래 칩에서 조정을 하고, 얘들은 전기적 역할만, 전기적으로 연결되는 역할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위에서는 꺾어지지 않으면, 톱이 꺾어지지 않으면 고장 날 일이 아예 없습니다. 지금 만들고 있는 과정. 이런 걸 왜 보여드리느냐? 전자찌가 이렇게 만들어졌다는 걸 고객님들이 사용하시면서 알고 있다면은 사용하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될 것이고, 또 어떻게 사용하면은 고장 날 것이다 라는 거를 미리 알게 되겠죠. 그래서 공개하는 거예요. 이거 뭐 따라서 뭐 만들으라고 공개하는 게 아니고, 사용하는 사람들이 제대로 알고 제대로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겁니다. 만드는 방법이었습니다.